여러분 혹시 이런 질문 해본 적 있으신가요? 내 시간은 대체 다 어디로 사라지는 걸까? 우리는 왜 늘 시간에 쫓기듯 바쁘고 계획했던 일들은 자꾸만 미뤄질까요? 시간 관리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마치 밑빠진 독에 물붓기처럼 시간이 늘 부족한 이 기분, 이 모든 것이 당신의 착각이자 뇌가 당신을 속이고 있다는 증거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생각해보세요. 어릴 적 방학은 왜 그렇게 길게 느껴졌을까요? 지루할 틈 없이 새로운 경험들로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처음 가보는 놀이공원, 처음 해보는 게임, 처음 만나는 친구들. 우리의 뇌는 이 모든 새로운 정보를 처리하느라 바빴고 그만큼 시간이 천천히 흘러간다는 마법 같은 착각을 선물했죠. 하지만 나이가 들고 일상이 익숙함으로 채워지면 뇌는 더 이상 새로운 정보를 인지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의 시간이 증발하기 시작합니다. 뇌과학자들은 새로운 경험의 양이 곧 시간의 길이라고 말합니다. 매일 똑같은 루틴, 예측 가능한 생활은 뇌에게 지루함의 신호입니다. 뇌는 새로운 자극이 없으니 더 이상 시간을 기록하지 않고 빨리 감기 해버리죠. 그래서 역설적이게도 더 많은 일을 하려 할수록 혹은 더 바쁘게 살려고 할수록 당신의 시간은 더욱 빠르게 사라지는 치명적인 착각에 빠지게 됩니다. 마치 영화가 1.5배속, 2배속으로 재생되는 것처럼요. 우리는 바쁘다고 느끼지만 사실 뇌는 지루하다고 느끼고 있는 겁니다. 여기 이 아이디어를 극적으로 보여주는 영화가 있습니다. 바로 인타임입니다. 이 영화 속 사람들은 돈 대신 시간을 화폐처럼 사용합니다. 팔목에 남은 시간이 곧 그들의 수명이죠. 사람들은 시간을 벌기 위해 필사적으로 일하고 더 많은 시간을 얻으려 발버둥 칩니다. 이 영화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정말 우리는 시간이 부족해서 고통받는가? 아니면 그저 시간에 대한 우리의 태도와 인식이 문제인가? 영화 속 인물들이 시간을 쫓는 모습이 마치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과 너무나도 닮아있지 않나요? 그렇다면 이 시간의 착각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고대 철학자들은 이미 그 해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는 지혜죠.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의 명상록에서도 그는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 현재뿐이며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불확실하다고 강조합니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이라는 유령에 갇히지 않고 오롯이 현재를 느끼는 몰입의 순간, 그때 우리는 시간의 압박에서 벗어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거창한 무언가를 할 필요 없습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차 한 잔을 마시는 10분, 창밖 풍경을 멍하니 바라보는 5분이라도 좋습니다. 온전히 지금을 경험하고 그 순간에 집중하세요. 뇌는 새로운 자극을 얻고 당신의 시간은 다시 느리게 흘러가기 시작할 겁니다. 시간은 당신이 관리하는 대상이 아닙니다. 시간은 당신이 살아내는 것입니다. 시간을 통제하려 할수록 더 큰 압박감에 시달리게 되죠. 진정으로 시간을 풍요롭게 만드는 지혜는 흘러가는 시간을 쫓는 대신 지금 이 순간을 충만하게 살아내는 용기에 있습니다. 당시의 오늘 하루는 어떤 경이로운 순간들로 채워지고 있나요? 이제 멈춰서서 당신의 지금을 온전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취미는 철학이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